안녕하세요. Sky Math Lab의 한명욱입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한 문제를 가지고도 다양한 시각에서 바라볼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들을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요. 오늘은 이 문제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는지 또한 알아가는 그런 과정을 우리는 깊이 있게 공부를 해야 완성도 있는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깊이 있는 공부라 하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. 다양한 시각에서 바라보는 것, 그리고 어떤 한 문제를 봤을 때 단순히 답을 향해 달려나가는 것보다는 문제가 어떤 개념에서부터 어떤 식으로 활용이 돼서 응용이 되어서 출제되었는지 이해하는 것까지가 제대로 된 공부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이 문제 같이 한번 볼게요. 이천이십 년 칠월 고삼 어, 나형 십오 번 사 점짜리 문제입니다. 그림과 같이 평면 위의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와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 씨이에프지가 있다. 삼, 여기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이라고 했죠. 각 디씨지를 세타라고 할 때 사인 세타는 육분의 루트 십일이다. 선분 디지 곱하기 선분 비이의 길이는 이라고 묻고 있죠. 이 문제는 어떻게 풀까요? 이 문제는 여기가 구십 도, 여기가 구십 도가 되겠죠. 그래서 요 각 C를 우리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? 각 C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활용하는 건데요. 이 변의 길이도 삼, 이 변의 길이도 사, 이 변의 길이도 삼, 이 변의 길이도 사니까 코사인 법칙을 활용해서 각각의 비이와 디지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한번 구해볼게요. 빠르게. 그러면 선분 디지의 제곱은 삼, 삼은 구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이십사의 코사인 세타인데 지금 사인 세타가 육분의 루트 십일이죠. 그러면 사인 세타가 육분의 루트 십일이니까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니까 코사인 세타는 육분의 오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코사인 세타 여기 넣어주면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사에 자, 육분의 오가 되겠죠. 그래서 사, 오, 이십이니까 오가 될 거고 선분 디지의 길이는 루트 오가 될 겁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요 세타를 예각이라고 할 때 각 C는 둔각과 같습니다. 그래서 각 C, 코사인 C라고 할게요. 코사인 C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돼서 육분의 오가 되죠. 그러면 선분 비이의 제곱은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육 마이너스 이십사 곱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오니까 이십오 더하기 이십이 되니까 루트 사십오가 선분 비이의 길이죠. 이거는 삼 루트 오가 됩니다. 그래서 두 변의 길이, 두 변의 곱은 결과적으로 십오가 됨을 알 수 있죠. 자, 그런데 우리는 사실 답을 이런 식으로 러쉬해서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그림이 어디에서부터 왔는지 한번 좀 이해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 그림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웠습니다. 중학교 때 어떻게 배웠냐 하면 유클리드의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우면서 유클리드의 사각형이라는 걸 배울 때 배우게 됐어요. 이런 식으로 각 변에 각 변의 각각의 정사각형을 그려줍니다. 정사각형을 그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A, B, C라고 할 때 여러분들 이 유클리드의 사각형 가지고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증명을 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. 각 삼각형이 변에 붙은 이 사각형의 넓이 가지고 이걸 A제곱에 더하기 B의 제곱은 결국 이 큰 사각형의 넓이가 된다 라는 거 가지고 배웠을 텐데요. 여기서도 좀 다양한 특징들이 있죠. 이렇게 선분을 그렸을 때 여러분들이 다 배웠던 겁니다. 지금 이 사각형의 넓이와 요 사각형의 넓이, 그리고 이 사각형의 넓이와 이 사각형의 넓이가 같았죠. 그 이유는 이런 식으로 배웠죠. 이거 사각형의 넓이의 반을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와 같은 넓이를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요 사각형의 반과 지금 그려진 이 삼각형의 넓이는 같게 됩니다. 왜냐하면 밑변의 길이가 같고 여기 높이, 높이가 같거든요. 그래서 두 개의 삼각형이 같은데 이때 또 같은 삼각형이 있죠. 요 삼각형과 지금 요 삼각형과 합동이 되게 됩니다. 왜냐하면 여기를 알파라고 했을 때 여기 구십 도, 여기 구십 도가 되죠. 그래서 지금 빗변의 그었던 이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A가 되고 한, 다른 한 변의 길이는 C가 되고 그 다음에 각은 구십 도 더하기 알파가 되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변의 길이는 A가 되고 나머지 한 변의 길이는 C가 되고 구십 도 더하기 알파가 되죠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그렸을 때 이 사각형 넓이의 반이 되기 때문에 이 사각형의 넓이와 요 사각형의 넓이가 같아진다. 마찬가지로 이 사각형의 넓이와 이 사각형의 넓이가 같아진다까지 배웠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놔야 한다라고 했던, 좀 심화를 했던 친구들이라면 기억을 하고 있을 텐데, 여기에 이런 식으로 선분을 그리게 되면 이 삼각형의 넓이와 이 삼각형의 넓이도 또한 같아진다 라는 것을 배웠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. 왜 같아지냐 하면 방금 전에 우리 봤죠. 이 각도는 마찬가지로 어떻게 된다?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기 때문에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는 결국 사인 알파가 같아지잖아요. 근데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? 이분의 일 에이씨 사인 알파가 되는데 길이도 A와 C고 파이 마이너스 알파기 때문에 이거는 이분의 일 에이씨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, 결과적으로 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라는 값은 어떻게 된다? 사인 알파와 같아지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와 지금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같아지겠죠. 그렇다고 하면 이제 우리는 이렇게 각각의 이 넓이와 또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이렇게 그렸을 때 이 넓이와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같아짐을 이런 식으로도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이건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개념인데, 이런 개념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완벽하게 이 개념이 적용되는 부분이 아닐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 예전의 것들을 활용을 해서 문제에 냈다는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유클리드의 삼각형의 특징을 알고 있다면 조금 더 빠르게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런 부분들까지도 우리가 확실하게 개념을 잡고 넘어가야 결과적으로 좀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도 빠르게 적응을 해서 어떤 개념을 적용시킬지 결정하고 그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게 된다는 거죠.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지금까지 Sky Math Lab의 한명욱이었습니다.